안녕하세요. TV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 지나고 내일 5시쯤에 점검을 하는데 그 점검이 3일간 지속이 됩니다. 그 점검이 끝나면은 이제 2018에서 2019로 업데이트가 되는 건데요. 우선은 14일 보상 블랙볼은 1월 15일 날 준다고 합니다. 일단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어요. 이거 온라인 경기인가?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14일 보상이 1월 15일 날 나온다는 거고요. 2018년 12월 11일, 10일 4시 59분까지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앱을 설치하고 튜토리얼까지 완전히 완료해야 2019년 1월 15일 보상 블랙볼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, 여기 보시면은 다 나와있죠. 네, 1월 15일 연기 이렇게 나와있고, 보시면은 이제 어제 나온 그 이벤트가, 그저께 나온 그 이벤트가 2018년 마지막 이벤트예요. 이벤트 모드 들어가시면은 이벤트가 있는데 이 이벤트를 내일 5시 안에 다 완료를 하셔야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러면 이제 저는 오늘이 마지막이겠죠. 오늘이 마지막 PES2018 모바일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.